아디제로 보스턴 십이입니다. 뭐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 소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푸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뉴발란스 에스씨 트레이너 브이쓰리 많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고른 이유는 가장 수 있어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발 리뷰입니다. 제가 드디어 트레이닝용 러닝화를 샀습니다. 제가 기존에 입문용 안정화 인피니티 런을 사서 입문을 했고, 그 다음에 카보나를 한번 사보자 해서 샀는데, 아무래도 카보나는 내구도가 아깝기도 하고 해서 평소에 트레이닝을 할 때 신을 러닝화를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슈퍼 트레이너라고 하잖아요. 레이싱화만큼의 성능을 최대한 내면서 내구도를 잡은 트레이닝을 할 때 신을 러닝화들, 그 중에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저기 정보를 많이 봤어요. 유튜브도 많이 보고 뭐 블로그나 이런 것들도 보고 해서 결정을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결국에는 제가 구매한 거는 아디제로 보스턴 십이입니다. 벌써 구매를 하고서 백십 킬로미터 넘게 뛰었거든요. 이번 달 초에 와서 뭐 아식스의 슈퍼블라스트나 소코니의 엔돌핀 스피드, 푸마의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뉴발란스 에스씨 트레이너 브이쓰리 또 새로 나왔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고른 이유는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였습니다. 슈퍼트레이너 러닝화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구매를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사이즈도 많이 없고 공홈에 막 다 기본 품절이고, 특히나 뉴발란스는 이번에 아주 줄을 서서 구매를 했다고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재고를 구하는 것도 구하는 건데, 이 제품은 제가 인터넷 통해서 십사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보니까 뭐 핫딜로에서는 그보다 더 낮은 가격이 있었기도 하다고 하는데, 그냥 현 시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가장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성능적인 부분에서 각자 장단점이 있겠는데, 그 부분은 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감안을 했을 때 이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매를 했습니다. 잘 찾아보면은 백화점에서 발송을 하는 것들은 믿을 수 있는 제품들이잖아요. 근데 십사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직접 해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롯데백화점 발송 제품을 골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신는 이백오십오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를 했고요. 실제로 신어봤을 때도 사이즈 맞게 구매를 하면 됐다 싶었습니다. 상자에는 아디다스의 심볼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열어보면은 색깔이 상당히 영롱했습니다. 저도 아디다스의 이런 디자인들도 굉장히 잘 뽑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선호하는 색상은 아니었긴 한데 재고가 있었던 거여서 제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를 바로 할 수 있는 걸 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아래쪽에 색깔의 포인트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봤을 때도 상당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겉감은 폴리에스터와 폴리우레탄이 섞인 합성 가죽으로 되어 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게끔 구멍이 송송 난 형태라서 실제로 신었을 때도 열감이 상당히 배출이 잘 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tongue 부분은 약간 보들보들한 소재로 되어 있더라고요. 앞부분에 끈을 넣는 부분이 좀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세 칸은 세로로 이어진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은 구멍으로 되어 있고요. midsole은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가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는 라이트 스트라이크 이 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뒷부분이 삼십팔 밀리미터, 앞부분이 삼십일 밀리미터로 칠 밀리미터의 offset이 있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제 평가들을 찾아봤는데 뒷부분이 좀 헐거운 느낌이 난다라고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이 모양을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밑창 부분에는 컨티넨탈로 되어 있어서 접지력이 좋게 되어 있었습니다. 에너지 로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유리 섬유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디오스 프로 쓰리랑 비교를 해보면 아디오스 프로 쓰리는 전체가 다 라이트 스트라이크 프로로 midsole이 되어 있고, 보스턴 십이는 아무래도 내구성을 올리기 위한 것인지 몰라도 라이트 스트라이크 이 점 영이 하단부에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디오스 프로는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유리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tongue 부분이나 앞부분의 형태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확실히 가격 차이가 있기도 하고 용도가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디오스 프로 쓰리가 좋긴 하더라고요. 실제로 신어봤을 때 비교를 해보자면 끈도 그렇고 좀 더 잘 묶이는 것도 그렇고 차이가 있었습니다. midsole의 차이를 볼 수 있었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뒷부분에 뒤꿈치를 잡아주는 부분이 평행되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완전 뒤꿈치 쪽으로 잡아주지 않아서 헐거운 느낌이 들게끔 생겼습니다. 바로 직접 신어보기로 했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운동화 끈은 항상 기본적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감아주게 껴있지가 않아서 다 빼서 다 신어야 되는 것 같아요. 다 그런 건가 모르겠네. 근데 제가 항상 살 때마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끈을 빼주고 처음부터 꽂아주고 있는데 그러면서 모양을 자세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앞부분에 끈을 넣는 부분이 신기하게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부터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구멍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의 천을 덧댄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용도는 사실 정확히 모르겠고 끈을 매는 방식에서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앞부분에 끈을 넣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냥 구멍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끈을 넣고 빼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 끈을 완전히 타이트하게 묶어 봤습니다. 이 유리 섬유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카본 파이버보다는 탄성이나 강성이 조금 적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어서 그렇게 구성이 되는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쿠션감을 봤을 때 이 제품도 상당히 쿠션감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통통 튀는 느낌이 똑같이 있어서 어, 지금도 신으면서 만족을 하는 부분입니다. 뒷부분도 너무 불안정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신고 뛸 때도 뭔가 불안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쿠션감이 괜찮은 것 같아서 계속 뛰어봤습니다. 확실히 카본화보다는 통통 튀는 느낌은 덜한 것 같긴 해요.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긴 한데 실제로 용도가 중장거리용으로 또 신을 수 있게 나왔다고 해서 발의 피로도가 확실히 덜 했습니다. 매일매일 요새 신고 있거든요. 매일 신어도 발에 무리가 전혀 안 가고 편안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shoelace 라고 하던데 끈 부분에 불만이들 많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만져보니까 확실히 알 것 같아요. 끈이 좀 좋은 끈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막 자꾸 구르고 뒤집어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부분이 아까 처음에 모양으로 봤을 때 좌우로만 잡아주고 뒷부분을 정확히 잡아주지 않아서 약간 헐거운 느낌이 처음에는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처음 달리기 시작할 때 어, 이 뒷부분이 약간 헐렁헐렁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다가 금방 그래도 적응이 돼서 지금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분명히 끈을 가장 꽉 조였는데도 처음에는 약간 어색한 기분이 드는 느낌입니다. 프로쓰리랑 비교하면은 뒷부분을 잡아주는 모양이 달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걸 서로 다르게 만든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모양이 확실히 다르죠? 신고 바로 뛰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뒷부분이 약간 헐거운 느낌이 들어서 어색했는데 금세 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잊혀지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이 좀 칼발인 편이어서 잘 맞아 들었는데 신발끈을 제가 꽉 조여서 그렇지 어느 정도 여유롭게 매면은 발볼이 있어도 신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래 뛰고 나서도 발이 피곤한 느낌이 들지 않았고요. 제가 또 평발이라서 아치 부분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아치 부분도 어느 정도 올라와 주면서 발을 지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데일리로 거의 매일 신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발에 데미지를 주지 않은 것 같아서 매일 신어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히 끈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오래 신다 보니까 끈을 저는 <laughs> 끈 돌아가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신발은 끈이 뒤집어지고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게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포기했습니다. 꼬이든 말든 그렇게 계속 신고 있습니다. 앞에 구멍 세 개까지가 일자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구멍 형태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를 처음에는 꽉 조이는 게 어색하더라고요. 하나하나 당기기가 손이 잘 들어가지 않아서 쉽지가 않았는데 결국에는 생각해낸 게 그냥 세 번째 윗부분만 당겨줘도 잘 당겨져서 오히려 편안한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건 상당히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문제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뒤꿈치 부분이 헐거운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가급적 부분을 가장 세게 꽉 묶어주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신어줘도 탄성이 아직 죽지가 않아서 컨디션이 좋은 날엔 이렇게 통통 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뛸 때 나는 발소리가 굉장히 경쾌하게 들려서 좋더라고요. 어느 분들의 평에 의하면은 뭐 천 킬로미터 가까이 뛰어도 전혀 내구성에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저도 지금까지는 아직 백 킬로미터밖에 안 뛰어서 당연히 문제가 없는데 앞으로도 음, 내구성이 많이 버텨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빠른 주자가 아니어서 오 분대, 육 분대 왔다 갔다 하면서 뛰고 있는데 어느 정도 속도로 뛰더라도 잘 받쳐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괜히 전천후 러닝화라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번 제가 구매한 아디제로 보스턴 십이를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백십이 킬로미터 뛰었는데 음, 충분히 앞으로도 계속 신을 만한 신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분들에게 인정을 받은 신발인데 심지어 이제는 가격까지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서 입문화와 비슷한 가격으로 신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순서를 입문화에서 슈퍼트레이너로 갈아탈 때 단계로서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딱 지금 그런 정도 레벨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직은 이런 슈퍼트레이너 러닝화가 처음이니까 모르는 부분이 좀 있지만 또 앞으로 또 이 신발을 신다가 다른 신발도 새롭게 구매를 하게 되겠죠. 저도 러너로서 이제 점점 장비에 욕심이 많아지는 러너이기 때문에 머지않은 시기에 새로운 러닝화를 하나 더 구매를 해서 비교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를 하셔서 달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